여러분이 침묵하고 있는 사이 문재인 정권 삼 년 만에 나라가 다 망했습니다. 그 위대한 나라의 진실과 정의는 사라졌습니다. 여러분, 민노총의 고용세습을 아십니까? 민노총은 박근혜 정부 때 고용세습을 거의 다 없앴는데 문재인 정권 들어서 엄청난 많은 기업들이 고용세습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젊은이들의 기회를 민노총이 박탈하고 있는 겁니다. 기회가 평등합니까? 기회는 여러분들한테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조국이라는 법무부 장관은 자기 딸을 위해서 거짓과 조작을 일삼았습니다. 현직 추미애 장관은 아들의 특혜 휴가를 위해서 자기의 권리를 남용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뻔뻔하게 보좌관한테 시키지 않았다고 거짓말을 하면서도 오히려 추미애 장관에 대해서 비판하는 국민들을 협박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대한민국입니까? 최소한도로 법무부 장관의 도덕적 잣대는 추미애와 조국 같은 인간들은 아닙니다, 여러분. 윤미향을 즉각 구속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시간을 끌고 있습니다. 좌파들이 나쁜 짓을 하고 국민들이, 대부분의 국민들이 잘못됐다 하는데도 그들은 그냥 그렇게 덮고 갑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바로 국민이 저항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국민이 거짓에 저항하고 불의에 저항하고 대구의 젊은이들이 정의가 살아있을 때 대한민국은 바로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외면하고 여러분들이 그냥 문재인 정권도 대한민국 정권이니까 설마 그러려니 하고 넘겨가면은 문재인 정권은 끝없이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침탈하고 시장경제를 침탈하고 위대한 칠십이 년의 대한민국의 역사를 좌파의 역사, 토착 빨갱이들의 역사로 바꾸려고 합니다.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이승만 건국 대통령이 대한민국의 건국 대통령입니다. 대한민국의 건국을 북한 괴뢰 정권보다 늦게 맞추기 위해서 추적하고 있는 그들의 행위는 역사를 오 년 단임제 지도자라는 사람이 역사를 바꾸려고 합니다. 그런데 누구 하나 저항하지 않습니다.
네 번의 겨울 동안 한 주도 쉬지 않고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끌어내야 된다고, 문재인 좌파 파쇼 정권과 싸워야 한다고, 헌법에 보장된 국민 저항권을 발동해야 한다고 그렇게 우리 공화당은 싸우고 또 싸워왔습니다. 여러분, 지금 네 번의 겨울 우리 공화당의 저항이 틀렸습니까? 문재인을 보고 독재 정권이라고 했을 때 국민들은 무슨 소리냐고 그렇게 반응했지만은 그들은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토착발갱이 좌파 독재 파쇼 정권입니다. 권력을 장악하고 국회를 장악하고 언론방송 장악하고 호남 사람 중심의 권력기관의 모든 호남 사람들이 장악하고 있는 이 파쇼 정권은 칠십이 년 위대한 대한민국 역사에서 한 번도 보지 못했던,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좌파 독재 정권입니다. 미래통합당 국민의힘이 힘의 주호영 원내대표가 문재인 정권 보고 파쇼 정권이라고 했습니다. 파쇼 정권은 국민들을 탄압하고 억압하고 국민의 기본 권리를 박탈하고 체제를 바꾸려고 하기 때문에 그들과는 투쟁을 통해서 끌어내는 것이 가장 올바른 일이다, 이렇게 봅니다. 추석에 가장 좋은 선물은 무엇입니까? 추석에 가장 좋은 선물은 문재인이 퇴진하는 것이 대한민국 국민한테 가장 좋은 선물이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문재인을 놔놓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킨다. 문재인 파쇼 정권을 놔놓고 대한민국의 시장경제를 지킨다. 문재인 파쇼 좌파 정권을 놔놓고 젊은이들의 기회를 공정하게 할 수 있다. 다 거짓말입니다. 아직도 사 년차 들어가는 문재인의 거짓 쇼를 믿으십니까? 김정은한테 굽신굽신, 중국의 시진핑한테 굽신굽신, 외교에서 국격을 떨어뜨리고 대한민국의 품격을 망쳐버린 그러한 쇼를 통해서 국민을 속였습니다. 아직도 문재인의 대북 안보쇼를 믿으십니까?
그들은 자기들이 집권을 위해서, 자기들의 정권 연장을 위해서, 국회 장악을 위해서 국민을 속이고 속이고 또 속이는 겁니다. 여러분, 한 번 속고 두 번 속는 거야 그들의 장대에 의해서 이루어진다 하지만은 아직도 삼 년 이상 문재인에 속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들은 정말 제자리로 돌아오셔야 됩니다. 대한민국의 국민이 서해에서 스무 발 이상의 총탄을 맞고 살해되는데도, 기름이 부어져 시체가 불을 태워버리는데도 문재인은 아카펠라 음악 감상을 했습니다. 유엔의 영상을 통해서 북핵이 없는 종전선언을 요구했어요. 또 장군들 진급에서는 또 평화 평화를 얘기했습니다. 인간이기를 저버린 사람 아닙니까? 어떻게 대한민국 국민이 스무 발 이상의 총탄을 맞고 시체에 기름을 뿌려서 불태우고 바다에 버려버렸는데 대한민국의 지도자라는 대통령답지 않은 그자가 아카펠라 음악 감상이나 하고 있으면은 대한민국 국민은 누구를 믿고 살아야 됩니까? 더욱더 문재인 토착 빨갱이 좌파 세력들의 국민 무시, 국민 주권 무시, 헌법 무시, 그러한 사항들은 더욱더 강해질 겁니다. 문재인을 끌어내려야지 대한민국이 다시 살아날 수 있다. 젊은이들에게는 정말 공정한 기회를 주고 여러분들이 바라는 정의와 진실이 살아있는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대한민국에서 끌어내는 겁니다. 여러분, 누가 하겠습니까? 나훈아 가수 그분 말대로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국민을 위해서 죽은 사람이 있습니까? 대구가 바로 보수의 성지, 대한민국이 어려울 때 대한민국을 지켰던 그 구국정신, 충정의 도시 대구에서 문재인 끌어내리는 데 힘을 모으셔야 됩니다. 지금 이천이십 년 사는 우리들이 아니라 우리 아들, 딸과 우리의 손자, 손녀의 미래를 위해서, 정의가 살아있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는 헌법에 보장된 국민 저항권을 발동해야 합니다. 국민이 문재인 파쇼 정권보다 강하다는 보여줘야 합니다. 국민만이 문재인을 끌어내릴 수가 있는 겁니다. 대구 시민 여러분, 또 자랑스러운 국민 여러분, 침묵하지 마시고 또 너무 실망하지 마십시오. 우리 공화당이 앞장서겠습니다. 목숨 걸고 문재인 파쇼 정권 퇴진을 위해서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 함께해 주십시오. 대한민국의 국민이 살아있음을 보여줍시다. 대구에 대구 시민이 살아있음을 보여줍시다. 국민이 권력보다 무섭다는 것을 반드시 보여줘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다음 설날 전에는 최고의 설 명절 선물이 문재인 퇴진이 될 수 있도록 다 함께 힘을 모으고 다 함께 기도하고 다 함께 기원해 봅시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공화당 조원진.